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앤타카, 구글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세요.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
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리뷰는 바로 귄도안 선수입니다. 귄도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십일 챔스가 이제 스피드가 좀 빨라져서, 그리고 또 케미도 많이 받아서 이십일 챔스를 많이 쓰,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가격도 괜찮고. 근데 요번에 나온 월드컵이 솔직히 말해서 뭐 이게 이렇게 예를 들어 고강을 때려준다? 예를 들어 고강을 때려주면 크게 밀리는 게 없어. 오히려 스피드가 더 빨라. 근데 중요한 건 이 수비 스탯. 수비가 확실히 좋아졌거든요. 사실 이 시즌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수비형 미드필더 더군다나 투볼란치 쓸 거면 수비적인 부분보다는 공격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다른 부분보다 특히 수비 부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 그죠? 대인 수비, 태클, 뭐 가로채기 이런 부분들이 사실 기존 시즌보다 월등히 또 좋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, 사실 은카가 육백억이라 은카는 비싸서 사카 정도로 지금 볼 거거든요.
자, 예전에 이십일 챔스 이후로 오랜만에 리뷰해보는 귄도안입니다. 자, 슈팅, 드리블, 체감부터 볼게요.
야, 요거 빗나가네. 음, 체감은 괜찮네. 어휴, 요거 빗나가고. 스탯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육각형이긴 했어요. 그죠? 스탯은 무난무난한 육각, 육각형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스탯 말고 또 다른 부분들이 또 좋을 수 있으니까. 어휴, 요게 안 들어가네. 음, 여태까지 때리고 있는 슈팅들이 보면은 막 답이 없진 않은데, 그렇지. 어우, 왼발 제트디까지. 아까 보면은 일단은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미지만 중미를 볼 수 있는 선수라 체감 일단 괜찮고, 근데 슈팅은 아직까지 와 좋다라는 건 모르겠어. 음. 이야, 이건 좋았다. 이런 니어 제트디는 정말 제트디 좋은 선수가 조금 넣는 그런 코스인데요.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애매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?
음, 쓰면 쓸수록 요즘에 워낙 슈팅 좋은 애를 많이 쓰는 추세니까. 그렇지, 요건 넣어줬고. 그러니까 확실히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발락으로 따지면 발락은 D가 되지만 제트디가 좀 잘 안 되는 느낌이잖아. 근데 이제 귄도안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아요. D도 그렇고 제트디도 그렇고 둘 다 되긴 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둘 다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야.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은데? 그치? 예, 그냥 무난무난한 느낌인 것 같아. 음, 지금도 좋은 슈팅이 나왔죠? D도 되고 제트디도 돼요. 음, 둘 다 되는 선수기 때문에. 근데 은카의 풀케미를 박아주면은 조금 더 확률이 높긴 하겠다. 근데 문제는 은카가 육백억이기 때문에 지금 사카가 백억이니까 저렴한 가격은 아니거든요. 뭔가 요즘 워낙 슈팅 좋은 미드필더들이 많아서. 그렇지. 아, 요것도 좀 부드러웠다. 요것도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 좋았고, 뭔가 스무스하게 터치를 한 이후에 마무리까지 좀 깔끔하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와유, 왼발.
그 다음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기 때문에 요번에 확실히 좋아진 스탯인 수비력, 그 다음 연계, 스피드, 몸싸움, 그리고 이제 올라가주는 움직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이 선수는 그냥 전체적으로 무난하다? 라는 느낌? 그리고 지금 보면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순간적으로 올라가 줄 때가 필요한데, 아, 요거 좋았네. 그럴 때도 괜찮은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사카 기준으로 무난합니다. 아유, 요거 패스 좋았네요. 타디치가 터치가 안 좋았고요. 어, 드리블까지. 진짜 근데 약간 이제 중거리 감아차기까지 달아준다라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아, 좋습니다. 박스 한 마무리까지.
자, 훈련 코치 일단 달아보겠습니다. 후코.
어이, 뭐야. 활동량도 괜찮고. 저 내려가서 수비해주는 거.
야, 요거 패싱까지. 두산 타디치. 방금도 이제 논스톱으로 연결해주는 스루 패스 깔끔했죠? 타이밍 좋았고 강약 조절에 거리 딱 이제 앞에 선수 뛰는 거 살려서 주는 거 괜찮거든요? 지금 보면 그렇지. 수비형 미드필더 이런 거 중요하잖아. 이야, 이거 봐봐. 확실히 기본적으로 슈팅하고 커브 능력이 최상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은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. 무난무난하게. 그러다 보니까 훈코를 달아주니까 이제 훈코빨이 받는 거죠. 그러니까 훈코는 여러분들 만약에 D하고 제트디가 안 좋은 선수가 중거리 예감을 달았을 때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기본은 하는 선수가 훈코를 달아주면 더 좋아지게 만드는, 그러니까 좋은 거를 더 좋게 만드는 느낌이거든요. 지금도 보면 수비력 좋았죠. 그렇지. 그렇지, 좋다. 업사 아니야. 아, 슈팅하려다가 중간에서 커팅하는 거 괜찮죠, 확실히. 귄도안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어, 이 정도면은 저는 물론 이제 팀케미 자체가 독일에다가 뭐 일 티어 팀케미까지는 아니어도 괜찮아요. 예. 다 괜찮아. 지금 보면 뭐 박스 한슛? 박스 박중거리, 뭐 패싱? 모난 게 하나도 없냐? 어, 여러분 진짜로. 와, 방금도 안으로 들어가지고 저런 게 수비력이죠, 방금도. 그죠? 방금도 안으로 들어가주는 거 보셨죠? 음, 안으로 들어가서 cutback하는 그 cutback을 받는 수비를 공격을 그렇지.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 말 그대로 육각형인데 작은 육각형이긴 해요. 근데 기본은 해줘요. 예, 전체적으로 모난 게 일도 없어. 무난무난한 육각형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큰 육각형은 아니지. 막 굴리트처럼 막 진짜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닌데 작은 육각형은 아닌 것 같아요. 무난 무난한? 무난한 육각형. 그러니까 완전 큰 육각형은 아니고, 수미로 쓸 때 예를 들어 발락은 제트디가 부족하고 뭐, 뭐 최근에 썼던 샤비 알론소는 느리고 뭐 이런 게 있잖아. 단점을 하나씩 갖고 있는데 이제 귄도안은 그런 게 일도 없어요. 사카 기준으로 보면은 스피드도 좋고 슛도 좋고 박스안 슈팅도 좋고 패스 패싱도 좋고 제트디도 좋고 드리블 체감도 괜찮고 뭐 민벨도 괜찮고 수비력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. 몸싸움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그냥 다 괜찮은 느낌이야. 일 인분은 해주는 선수. 다만 이 인분, 삼 인분은 힘들어. 그러니까 즉 어느 하나가 큰 장점이 없긴 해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단점이 아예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큰 장점이 있냐? 그건 또 아니야. 없어. 그러니까 발락의 큰 장점 뭐야? 디슛이 정말 큰 장점이고 사비 알론소는 진짜 패스가 큰 장점이 뭐 요런 게 있잖아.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썼을 때 단점이 뭐 발락도 그렇고 사비 알론소도 그렇고 있지만 어찌됐든 큰 장점이 있어. 근데 귄도안은 큰 단점도 없지만 큰 단점도 없지만 큰 장점도 없는 선수인 것 같아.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난한 선수이지 않나. 근데 저는 이런 유형의 선수를 괜찮게 생각합니다. 에, 뭐 모나지 않고 어, 가격이, 그러니까 은카 가격이 좀 비싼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은카 가격이 육백억이거든. 육백억이라 뭔가 이게 저렴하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? 비교를 하면 확실히 안정적인 느낌은 있어요. 사실 가장 최근에 썼던 게 이십일 챔스 귄도안인데 확실히 좀 더 빠릿빠릿하고 공격적인 느낌은 긴, 이십일 챔스가 괜찮을 수 있다면 조금 더 밸런스 있게 괜찮은 거는 월드컵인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보여드렸죠. 발락도 저는 개인적으로 방탄을 좋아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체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인 에프에이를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. 예. 확실히 요번 나온 김도안, 귄도안은 에프에이 발락처럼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있지 않나. 음. 독일에서 주전급은 좀 힘들 것 같고 맨시티에서는 다 주전일 것 같은데요? 맨시티에서는?
아, 글쎄요. 칸셀루도 맨시티 뭐 수비형 미드필더 충분히 괜찮은 유형이긴 하니까. 야, 근데 이거는 아, 닭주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수정을 하면은 맨시티에서도 닭주전까지는 아니다. 에, 돌문에서는 진짜 닭주전이야. 공격수에 많이 투자를 해야 되니까. 밀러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밀러도 지금 이게 백육인데 지금 사백억이거든. 그쵸? 크게 막 그렇다고 해서 밀러가 밀리는 느낌이 아니니까. 뭐 그런 느낌이지 않나. 개인적으로는 딱 요런 느낌? 음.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.